여임이 개인기 뭐 할 줄 알아요?
꼬리에 살찌기 잘합니다. 돼지 소리도 잘 내고요. 주인이 돼지라 그렇군요 라고 주인 앵두님께서 얘기하시네요.
저 정도면 자폭이죠? <laughs> 야만인 오늘 탄생일 아닌가? 뭘 또 그렇게 태웠대요?
생일을 태웠나 보죠.
여임이 귀에서 똥내.
혹시 이거 시작 멘트예요?
잘 되더라고요 이러면. 혹시 조상이 저팔계인가요? 주인행도님 괜찮으세요?
와, 말이 심하네.
저는 사실 저러면 못 참을 것 같긴 해요.
원만한 합의 보시길 바랍니다.
여임이 귀엽다.
죄수가 전송하고 있나? 왜 이렇게 빨리 돌아가지? 다른 이유는 없을 텐데 나 혼자 돌리고 있는데 뭐지? 분명히 내가 먼저 돌리고 있으니까 딴 사람이 붙어가지고 해독하는 일은 없었을 텐데. 이상하다. 죄수가 전송을 안 해준 것 같은데 분명히 쫓기고 있는데 왜? 난 잘 모르겠다.
같이 해도 너무 당당하고 귀엽다. 같이 해도가 안 돼요? 저 혼자 들린데요?
1% 자랑이신가요? 전 78%인데요. 눈치 꽉 주네. 이렇게 해야 겨우 가는 녀석이라는 게 더 문제 아닐까요? 이게 내 잘못이야?
친구랑 같이 해독하자는 게 죄입니까? 제5인격 그런 게임이에요?
네, 그런 게임입니다.
협동에 대한, 이러니까 요즘 시대에 개인 준비가 팽배하는 거예요.
없어요, 없어요. 보세요. 서로서로 80점 맞을 수 있는 시험이 있어요. 근데 둘이 합쳐서 100점이 나와요.
나는
그래도 50점씩 나눠 가져야 된다면 하겠습니까?
지금 중국을 공개적으로 지금 한마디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하겠냐고요. 그게 왜 중국이랑 뭔 상관이에요? 중국은 그렇대요? 교육정책이?
저 롱런하고 싶어요?
내가 뭐 했다고?
51% 구출했다는데?
네, 맞아요.
잘했네. 커버나 가세요. 예. 저 꿈 많아서 안 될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
조심하세요. 님한테 왔어요. 나한테 왔네?
<laughs>
이걸 탐사원한테 가네.
냠냠. 그래서 이쪽으로 가졌다, 이쪽으로 가졌다가, 이쪽으로 가졌다가, 이쪽으로 가졌다가 바로 맞아버리고 없애줘버립니다. 그냥 개를 풀었네? 자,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.
아우,
청력을 발동시켜서 넘어가면서 또 씹어줍니다.
뭐라고요?
이렇게 해서 인력으로 한번 또 끊어주면은 정말 베스트한 콸콸이 대처가 아니었나 싶네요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, 여러분들.
하지 마이소. 하지 마이소.
콸콸이잖아요.
하지 마이소. 하지 마이소. 뭐 칼칼이라서 저한테 오면 죽는 거예요. 그죠? 강아지 푸는 순간 바로 하 아래 하 플래시인 것 같은데 이제 인정하시죠?
때릴 것 같은데.
인정 못해.
반대로 가버리기. 이것이 역무빙이란 그시요. 여기서 이거 안 보이는 사이 반향. 그리고 바로 뒤로 돌아서 반향.
나 트리문 대기합니다.
문 닫아주고 바로 플래시 생각해서 반향.
어? 왜? 항복할 정도는 아닌데?
제 목소리가 마음을 울렸네요.
이걸 왜 항복해? 아니, 치킨 왔나? 아, 맞네요. 치킨이 왔나 보네.
치킨은 못 참긴 해.
치킨은 못 참지. 그럼.
어야 어디야.